그럼 이제 좀 첫 질문부터 조금 이제 민감한 좀 이슈를 먼저 좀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네, JTBC가 정말 태블릿을 조작을 했습니까?
네, 조작한 것 같으세요? 네. 아우, 우리 잡혀가요. <laughs> 큰일 나요. 조작한 것 같다고요? 이 조작, 네, 좋습니다. JTBC가 조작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이제 제발 언론에서 그만 수사하게 해주세요. 제발 중립적인 기관에서 반드시 수사해 주세요. 제 개인적인 견해를 얘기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JTBC 태블릿이 최순실 거다, 이런 식으로 믿도록 오도했다는 측면에서는 확실한 조작이 있는 것 같고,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삭제했고 어떤 것을 뭐 삽입했고 이런 것들은 누가 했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그런 흔적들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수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태블릿을 이제 입수했을 때 여러 가지 그런 좀 논란들이 있었는데 이런 입수 과정에 혹시 의문은 없는지. 네.
의문은 없고요. JTBC가 엄청나게 운이 좋은 매체구나. 모든 언론들이 다 가서 킁킁대고 취재를 했는데 어떻게 그 책상, 원목 책상 서랍에 그렇게 알토란 같은 증거가 남아있을까? 그걸 또 집어내서 또 그거를 또 이렇게 배터리를 샀나요? 뭐를 샀죠? 그쵸.
네, 충전기를 샀죠.
그리고 순식간에 L자 패턴을 풀었다는 거.
네.
저는 와, 이렇게 좋은, 이렇게 운이 좋은 언론은 당할 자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의문은 없지만 신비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럼 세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제 무속 스캔들의 계기가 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오박남 파일 최서원과 어떻게 연관되는지 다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서원 씨와 오박남 파일이 관계가 있다는 것은 그 태블릿이 최서원 씨가 아주 exclusive하게 독점적으로 갖고 다녔다라고 할 때만 성립됩니다. JTBC가 한동안 이 태블릿 PC를 갖고 다니면서 사진도 찍고 갖고 다니면서 연설문도 수정했고 이렇게 보도했는데 연설문을 수정하는 기능이 없고요. 사진은 단 한 장도 나오지 않았어요. 경마장도 안 승마장도 안 나왔고 뭐 아무 사진도 없었어요. 6월 25일 말고는 사진이 없습니다. 이미 거기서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서원과 오박남 파일의 관계는 태블릿의 주인, 그러니까 지배적 사용자가 결정돼야지 나오겠지만 적어도 그 비밀을 잘 아는 사람은 이 홍보를 담당했던 김희종 행정관이 아닐까 좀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그걸 연관해서 이제 그 실제로 사용했다는 신혜원 씨가 이제 그 주장을 이제 그 자기가 썼던 태블릿이라고 주장을 하셨는데 그 신빙성은 어느 정도 되는지 좀 궁금하네요. 네.
그 신혜원 씨가 그 서강대 출신인데요. 서강 포럼에서 박근혜 대통령 뭐 이 선거를 이렇게 좀 불법적으로 도왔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벌금을 그 서강 포럼 개인이 아니라 서강 포럼이 받은 적이 있어요. 그거를 계속 얘기하면서 이 신빙성을 부정하는데, 저 이번에 범칙금을 100만 원 넘게 냈거든요. 그러면 제가 범칙금, 교통 범칙금 낸 걸 가지고 제가 하는 말의 신빙성을 깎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법에서는 정직성 범죄, 그러니까 횡령이나 아니면 사기나 이런 거가 전과가 있는 사람은 이 신빙성을 약간 깎지만 다른 걸로 그렇게 말하지 않거든요. 기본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좀 legal mind, 법적인 이 관념이 굉장히 약한 게 아닌가 생각되는데, 신혜원 씨는 지극히 그 건전하고 또 똑똑한 상당히 엘리트 여성입니다. 그분의 증언을 굳이 부정해야 될 이유를 잘 모르겠고요. 애국자예요. 예, 저는 상당히 신뢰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신혜원 씨가 주장하셨던 이제 김희종에 주었다 뭐 이런 얘기 주장들을 하셨는데 그러면 이분들은 왜 검찰에서 수사를 하지 않는지 참 궁금해요.
김희종 씨를 검찰에서 불러서 얘기를 들은 적이 있다고 들었고요.
네, 네네.
그 에이미는 모르겠어요. 검찰에서 이미 모든 걸 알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신혜원 씨는 왜 안 부르는죠? 네.
신혜원 씨는 검찰에서는 안 부르고 자유한국당에서 불러서 이렇게 물었대요. 혹시 언론에서 전화 좀 옵니까? 안 오죠? 그렇게 말했대요. 그래서 신혜원 씨가 이렇게 대답했대요. 많이 오는데요. <laughs> 그게 지금 한국 상황입니다. 한국 야당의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그 태블릿을 그 소유 태블릿의 진짜 소유자, 진짜 실질적으로 이제 그 소유했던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소유주는 김한수 씨죠. 김한수 씨고 돈을 낸 사람이고, 그 다음에 실사용자는 캠프에서 사용됐다라는 것이 저는 맞다고 보는데, 최순실 씨가 사용자라고 주장하는 또 설을 지금 JTBC가 말해왔기 때문에, 심지어 검찰에서도 2016년 12월에 그냥 최순실 거로 정한다, 더 이상 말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검사장이 얘기를 했거든요.
네네.
지금 최순실 걸로 되어 있지만 반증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성실하게 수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좀 구체적으로 좀 들어가서 이제 그 태블릿 이제 검찰의 주요 그 증거 중에 하나가 이제 GPS 기록이죠. 그래서 최서원 씨의 위치 기록과 일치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것이 태블릿 최순실의 태블릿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근데 SK 기지 정보는 지금 검찰에서 갖고 있고 제출이 된 건가요?
검찰이 말한 GPS 기록이라는 것은 뭐 제주도에 간 흔적이 있다 뭐 이런 건데요.
네.
이렇게 단발적인 거 말고 상당히 긴 시간에 이 기지국 정보가 필요한데 증거가 되려면 그런 것은 아무리 주장을 해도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최서원 씨 본인은 태블릿 PC가 자기 것이라고 뭐 인정을 하거나 뭐 이렇게 언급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인정한 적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변호인이 그냥 이 정도 됐으면 그냥 인정하고 넘어가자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아, 굳이 거짓말까지 제가 해야 될 그런 필요성이 있느냐 이렇게 반문을 했다고 합니다. 최서원 씨가 태블릿을 마치 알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JTBC에서 녹음 편집을 해서 보냈는데 그것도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을 했었습니다.
네. 한때 또 이제 태블릿 PC가 이제 여러 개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보도가 돼서 뭐 장시호 태블릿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이건 또 어떤 이야기인지 좀 궁금하네요.
대여섯 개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근데 실제로는 지금 문제가 되는 태블릿은 하나인데 장시호 씨도 이해관계가 있을 뿐 아니라 장시호 씨는 그 어머니가 암이라고 그러고 또 아이를 키울 사람이 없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어떻게든 뭐 없는 것까지 만들어서 이렇게 협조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던 게 아닌가. 만약 그렇게 했다면 참 나쁜 것이지만 어쨌든 장시호 태블릿이 그것이 최서원 씨 걸로는 확정되지 않고 그냥 넘어갔습니다.
네. 이게 태블릿 PC를 이제 그 쭉 보면은 2014년 4월까지 사용이 되다가 이제 꺼집니다. 꺼지고 나서 이제 그 JTBC가 발견했다는 2016년 10월까지 이제 쭉 꺼져 있다가 이때 다시 켜지는데 이게 그 기간 동안 어디에 있었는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정말. 그게 어디에 있었나요?
감독님 아세요?
전 몰라서 여쭤보는 건데요.
<laughs> 도 변호사님 이거 어디에 있었다고 돼 있어요?
<laughs>
마지막 지금 4월 그때 어디에 있었는가부터 뭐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예. 예. 굉장히 궁금한데 그때는 그 더 블루 K도 없었으니까요. 어딘가 있었을 것 같은데 제가 이 대목에 대해서는 좀 이 시점이 참 묘하다라고 생각되는 게 이 시점이 그 정윤회 사건 십상시 이걸로 민정 이제 비서관실이 아주 시끄러울 때인데요.
또 마침 그렇게 생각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당시에 이제 이슈가 됐던 그 조응천 비서관이 그레이트 1819는 박근혜 대통령을 18대 19대 대통령을 뭐 되는 걸 상징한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신 게 보도가 됐거든요. 어떻게 아셨는지 좀 궁금해요. 그레이트 1819를 어떻게 아셨나? 왜냐하면 그레이트 1819 그 메일은 사용이 안 된 메일이고 그 태블릿을 오픈하기 위해서 지메일이 하나 필요하거든요. 그 기저 이메일로만 썼다고 김희종 씨가 그렇게 증언을 했거든요. 근데 그 이메일의 비밀을 조응천 씨가 어떻게 알았나 굉장히 궁금하죠. 누군가가 마음만 먹으면 금방 알 것 같은데 언제 마음을 먹는 사람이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태블릿 PC는 이제 그 국립과학수사연구원 이쪽에 그런 그 과학적으로 좀 검증이 많이 필요한 그런 좀 그 이제 그 기기인데 국과수에서는 이 태블릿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연구를 어떻게 조사하고 발표했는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
국과수는 약간 좀 정치적으로 발언을 한 측면이 있는데 그래도 뭔가 알고 있다고 느끼겠더라고요. 그리고 카카오톡은 충분히 복원이 가능하다 이런 증언을 하고 나서 바로 이제 변희재 씨가 지금 감옥에 가는 바람에 누가 이거를 좀 알아봐 줄 사람이 없군요. 근데 국과수라도 좀 용기를 내서 정확한 이제 증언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국과수의 그 포렌식 결과로 어떤 한 사람이 지배적으로 사용했다고 볼 수 없다고 얘기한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포렌식 그 보고서에 보면 여러 가지 정보들이 굉장히 많이 삭제돼 있잖아요. 이런 거는 지금 복원이 가능한 건가요?
이렇게 IT 강국에서 그 못할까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네. 네, 그러면 이제 국과수가 이런 입장인데 여러 사람이 지금 사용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입장을 발표했는데 그럼에도 검찰과 JTBC는 이제 이거는 최서원 태블릿이다 이렇게 확증하고 있는데 그 근거가 뭔지 좀 궁금합니다.
아까 강의하면서 다 말씀드렸는데 한 대여섯 가지 있어요.
네네.
그 제주도 GPS가 있고, 그 다음에 영사콜, 두 번의 영사콜이 있고, 그 다음에 카카오톡 메시지 몇 개, 뭐 이렇게 사진 2장, 뭐 이렇게 해서 몇 가지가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것들이 전부 다 그 beyond reasonable doubt 수준의 그렇게 합리적 의심의 여지가 없는 수준의 증거가 아니라는 거죠.
네네.
왜냐하면 충분히 반증 가능한 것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끝까지 입증 책임을 지고 검찰이 수사를 더 해야 된다 이런 입장입니다.
그러면은 그 박근혜 대통령의 또 입장도 궁금합니다. 사실 이 태블릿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시는지 혹시. 네.
이 부분은 오늘 워낙은 두 변호사님 못 오실 줄 알았는데 그래도 좀 빨리 오셨기 때문에 나중에 직접 이제 여쭤보면 될 것 같기도 한데, 박 대통령도 태블릿 보도는 굉장히 좀 충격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그 사과를 하게 됐는데, 제가 생각할 때 이 탄핵 국면에서 가장 좀 이해하기 힘든 장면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저는 요즘에도 계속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남한테 쉽게 얘기를 못 하는데, 박근혜 대통령이라는 어떤 한 인물이 갖고 있는 아주 고유한 특징을 제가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때까지 저희가 남성 대통령들만 보아왔기 때문에 이런 점을 비교할 수 없었겠죠. 특히 미국 같은 경우도 여성 대통령이 한 번도 없었는데, 그러니까 여성의 입장에서 또 남편도 없고 아주 뭐 개인적인 사적인 걸 챙겨줄 가족도 없는 상황에서 이분이 자기를 그렇게 완벽하게 관리를 하는 그 비밀을 들키고 싶어 하지 않았던 심리에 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이 부분을 공론의 장에서 이해시킬 수는 없다. 근데 저는 좀 그래도 지켜줘야 될 영역인데 왜 이렇게까지 다 뭐 머리하고 어떻고 피부까지 다 까발렸나. 예, 너무 슬퍼요. 그거 생각하면 가슴이 아프고 남자들도 참 째째해요. 그런 거 생각하면. 근데 사실 여자들이 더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자들이 더 이상한 사람 많아요. 그래서 요즘에 하여튼 범국민에 대해서 제가 요즘 많이 삐져 있는 상황이에요. 예.
네. 이제 다음 질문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그 태블릿으로 이제 다운로드, 아까 그 강의 중에 말씀하셨는데 태블릿으로 다운로드 받은 이 연설문 이게 국정농단의 근거가 될 수가 있는지. 네.
정호성 씨가 보내준 그 메일이나 그 중에 문제를 삼을 게 전혀 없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분명히 문제될 게 좀 있고, 그리고 최서원 씨가 만약 그런 존재라면 문제가 될 수 있는 정도고, 또 정윤회 사건도 있고 그랬으면은 정말 뭐 숨기려면 더 철저히 숨겼어야죠. 그런 문제가 정말 사실적으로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이 태블릿에 다운로드 되어 있는 연설문 중에는 사실은 국정농단의 근거라고 볼 수 있는 게 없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정도는 어차피 다 공표될 거기 때문에 저는 비밀 자료로 보이는 건 발견을 못했어요.
정호성 씨는 태블릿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시는지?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는데 정호성 씨는 이메일을 보냈다, 뭐 연설문을 보냈다, 이 정도는 말했고 최서원 씨도 그건 뭐 스스로 인정을 했고, 하지만 태블릿을 봤다 이런 증언을 하지 않았어요.
네네. 네.
모른다고 얘기했어요.
네. 이제 그 실제 소유주인 김한수 씨 증언이 계속 바뀌잖아요. 근데 왜 계속 바뀌고 최서원 씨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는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네.
사실 이 태블릿 관련돼서 가장 미스테리면서도 우리를 슬프게 하는 것들이죠. 그게 그 김한수, 김희종 두 사람의 태도인데 정말 뭐 시체말로 미치고 환장할 일이죠. 이 두 사람이 왜 이렇게 말을 바꿀까? 뭐 생일 선물로 줬다고 했다가 또 뭐 집어넣는 걸 봤다고. 하여튼 증언도 별로 법적으로는 의미 있는 증언도 아닌데 김한수 씨가 최서원 씨를 돕지 않는 건 확실하고요. 김희종 씨도 뭔가 숨기고 솔직하게 말하지 않는 건 확실하죠. 그 에이미에 대해서 계속 물었을 때 자기도 모르겠다라고만 대답을 했거든요. 두 사람이 좀 정직하게 이제 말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제 시간이 돼서 마지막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태블릿 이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 이것이 이제 어떻게 이것을 해야 해결이 되는 걸까? 그 공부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아까 아주 회의적으로 말했는데 지금 우리 사회가 겪고 있는 이 법치와 자유민주주의 후퇴가 두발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인가? 왜 제 기분이 이렇게 끝도 없는 심연 속으로 가라앉는 것 같고 이렇게 희망이 생기지 않는지 굉장히 가슴이 아픕니다. 희망이 안 생기는데 그래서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싶어요. 이런 느낌 속에 더 좀 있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이 속에서 저희는 최소한의 일들을 해야겠어요. 저는 도태우 변호사님도 그렇고 여기서 이렇게 논평하거나 할 때 이 얘기가 정말로 모기만한 소리지, 우리가 이렇게 말하면 뭐 임종석의 생각을 바꾸나, 뭐 태양광 말하면은 뭐 허인회가 사업을 그만두나, 참 답이 안 나와요. 하지만 지금 이 절망적인 선에서 아무도 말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한 사람이라도 말하고 있어야 된다. 이런 느낌으로 이 일을 하고 있어요. 제 인생 통틀어서 대한민국에 살면서 이렇게 깊은 수렁에 빠진 느낌은 처음입니다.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지는 우리 다 같이 지금부터 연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